읽어주는 교과 다섯째 날 삼월 오일 목요일 예언의 달력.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일흔 이레를 기한으로 정하였나니. 다니엘 구 장 이십사 절. 이천삼백 주야 환상을 보고 선지자는 그 의미를 알지 못해 망연자실했다. 그리고 십 년 후에 가브리엘이 찾아와 다니엘로 하여금 그 환상을 깨닫게 했다. 뒤에 주어진 계시는 빠진 정보를 제공할 뿐 아니라 칠십 일의 끝즈음에 메시아의 사역이 성취될 것을 알려주었다. 연일 원칙과 예언된 사건들의 순서에 따르면 칠십 일에는 사백구십 년으로 해석되어야 한다. 그리고 그 시작점은 예루살렘을 회복하고 중건하라는 칙령이다. 이 칙령은 기원전 사백오십칠 년 아닥사스다에 의해 반포되었다. 그로 말미암아 유대인들은 에스라의 영도하에 예루살렘을 중건하도록 승인을 받았다. 성경 본문에 따르면 칠십 일에는 기한이 정해졌거나 또는 재단되었다. 이는 사백구십 년의 기간이 더 긴 기간, 즉 다니엘서 팔 장의 환상에서 제시되었던 이천삼백 년에서 잘렸음을 가리킨다. 이로 보건대 이천삼백 년과 사백구십 년의 기산점은 기원전 사백오십칠 년으로 동일하다. 칠십 일회의 예언은 일곱 일회, 육십이 일회, 칠십 번째 일회 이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다. 일곱 일회 사십구 년은 필시 예루살렘이 중건되는 기간을 가리키는 것 같다. 일곱 일회 후에 기름 부음 받은 왕이 나타날 때까지 육십이 일회가 지난다. 즉 아닥사스다의 칙령으로부터 사백팔십삼 년이 지난 기원 후 이십칠 년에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침례를 받으시고 메시아 사명을 위하여 성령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으신다. 칠십 번째 이레 동안 중요한 사건들이 발생한다. 첫째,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끊어진다. 이는 그리스도의 죽음을 가리킨다. 둘째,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한 이레 동안 언약을 확정한다. 이것은 예수님과 사도들이 유대 민족에게 행할 특별한 사명이다. 이 일은 마지막 한 이레, 곧 기원 후 이십칠 년에서 삼십사 년 사이에 일어난다. 셋째, 그가 그 이레의 한 중간에 희생물과 봉헌물을 그치게 한다. 침례를 받으시고 삼 년 반 뒤에 예수님은 자신을 새 언약의 최종적이고 완전한 제물로 드리심으로써 더 이상의 예언적인 의미가 없는 제사제도를 종결시키신다. 즉, 더 이상 동물의 희생이 필요 없게 되었다. 칠십 일에는 기원 후 삼십사 년에 끝나는데 그해 스데반이 순교를 당하고 복음이 유대인뿐 아니라 이방인들에게까지 전파된다.
교훈입니다. 이천삼백 주야와 칠십일 회의 기산점은 기원전 사백오십칠 년으로 같고 칠십일 회의 마지막 한 주 동안 메시아가 기름 부음을 받고 제사 제도가 그치며 새 언약이 수립된다. 묵상. 세상에 폭력과 전쟁과 황폐함이 계속될지라도 메시아 되시는 예수님의 약속은 우리에게 어떤 소망을 불러일으킵니까? 적용. 메시아의 출현과 죽음까지 구체적으로 암시하는 이 예언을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매력적으로 소개하면 좋을까요? 영감의 교훈입니다. 칠십 주일과 이천삼백 주야. 그리고 칠십 주일은 의심할 여지 없이 기원전 사백오십칠 년에 시작되어 서기 삼십사 년에 끝났다. 이 사실을 근거로 이천삼백 일의 끝을 찾아내기란 어려운 일이 아니었다. 이천삼백 일에서 칠십 주일, 곧 사백구십 일을 떼어내면 천팔백십 일이 남는다. 사백구십 일에 이어 천팔백십 일도 성취되어야 할 것이다. 서기 삼십사 년에 천팔백십 년을 가하면 천팔백사십사 년이 된다. 각시대 대쟁투 삼백이십팔. 이스라엘의 아픈 역사를 통해서 인류를 구원할 계획을 성취시키신 아버지. 우리가 하늘의 기이한 섭리를 다 알 수 없고 그 사랑의 넓이와 깊이와 높이를 다 헤아릴 수 없을지라도 감사하며 경배하고 찬양합니다.